여름도 오고 듀얼소닉 핏업 벨트와 뷰티 루틴 모닝샷을 제가 직접 경험해 봤습니다. 일상생활을 하면서 하루 20분 루틴 속에서 핏업 벨트를 착용해 봤는데요. 거기에 모닝샷도 마시면서 자외선 케어와 피부 활력을 되찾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 그리고 저녁에 주로 해줬는데 일상생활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가장 좋았습니다. 저도 1주차에는 좀 뱃살이 나온 편이고 솔직히 좀 걱정이 되었는데 여름 대비도 해야 되지만 제 걱정이 그냥 걱정되었습니다. 이번 듀얼소닉 핏업 벨트를 착용하고 1주차부터 2주차, 3주차까지 후기를 남겨봤는데요. 요즘 핫한 EMS 벨트로 4개의 EMS 패드로 넓은 부위가 케어 가능했고 LED 테라피로 피부 탄력 개선에 복부 탄력만 기대하면서 샀었는데 배를 따뜻하게 하는 기능까지 와우, 다용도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편리한 사용으로 스프레이로 물을 뿌리고 그냥 부착하면 정말 끝! 유지비가 정말 들지 않죠. 위에도 말씀드렸지만 일상생활이나 유산소 운동하면서도 착용이 원활했습니다. 연장 벨트도 있어서 사이즈 걱정 없이 누구나 편안하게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선물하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실제 주변 분들도 이 제품에 대해 관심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아침에 마셔준 뷰티 루틴 모닝샷은 식약처 인정받은 마시는 자외선 케어 앰플인데요. 선블록은 기본으로 모닝샷을 마시면서 자외선 철벽 방어까지, 자외선 케어 성분인 허니부시 추출 발효 분말 외에 히알루론산, 비타민 B1, B2가 들어있어서 피부 수분 케어와 탄력에도 좋았습니다. 피부 수분 케어 활용에도 좋다 보니 이른 아침부터 활동할 일이 있으시면 모닝샷, 그리고 나이트샷, 데이샷도 있어서 생활 패턴에 맞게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병 사이즈도 컴팩트해서 휴대성이 되게 좋고 저는 핏업 벨트를 주로 1단계부터 3단계를 사용하셨는데 각자 원하는 단계에서 따라 조절할 수가 있고 LED 온열도 뜨끈뜨끈한 마사지도 마찬가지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드도 7가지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3주차까지 꾸준히 착용을 해봤는데 와우! 이전보다 배가 확실히 홀쭉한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약속 문제없이 나갈 수 있을 것 같네요. 더 보기란에 제품 링크도 남겨놓을 테니 꼭 참고해 보세요. EMS마사지기, 저주파 마사지기로 유명한 듀얼소닉 핏업 벨트, 그리고 뷰티 루틴 모닝샷을 추천해 봅니다.